입시덕후. 정시 파이터들 주제 추천해줘. 다들 새해 맞아서 공부 열심히 하고 있죠? 올해 고삼 되는 학생들은 열정 활활 불태우면서 수능 공부 시작했을 텐데요. 고일 고이 친구들도 정시 확대 발표 뜨고부터 수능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근데 이 수능 공부라는 녀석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개념 공부는 뭐고 어려운 기출문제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막막한 친구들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 입시덕후가 그런 친구들을 위해 수능 공부법을 준비해봤습니다. 수학은 나중에 수포자 친구들을 위해 따로 다룰 예정이라 국영탐 수능 공부법으로 준비해봤답니다. 정시 파이터를 위한 수능 공부법! 참고로 이거 하면 백 퍼센트 점수 오른다 같은 스킬은 아니에요. 다만 수능 공부를 어떻게 시작하고 해나가야 하는지 전체적인 틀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길지만 그만큼 알차게 준비했답니다. 끝까지 봐줘요. 아, 오늘 이 영상에는 도움을 줄 책이 있는데요. 바로 full수록이란 신상 기출 문제집입니다. 사랑할수록? 아니요, full수록입니다. 인도네시아 국기를 연상시키는 빨간 표지가 돋보이네요. 엔일 완성이란 컨셉으로 한 달 안에 기출문제 풀이를 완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광고 제품으로 받았는데 구성이 생각보다 너무 훌륭했어요. 제가 입시 덕후라면 이 친구는 기출 덕후 같은 느낌입니다. 왜 추천하는지는 영상에서 보여줄게요. 후! 국어는 감이지! 라고 생각한 친구들 있다면 집중해줘요. 국어 영역 공부법! 국어 영역은 크게 세 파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화작문, 독서, 문학. 이건 다들 알죠? 먼저 화작문 중 화법과 작문은 상대적으로 문제가 쉬운 편에 속합니다. 개념 공부도 따로 할 필요는 없죠. 대신 이 문제들은 긴장되는 수능장에서 가장 처음 만나는데요. 이때 긴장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감입니다. 내가 얘네를 무수히 많이 풀어봤고 절대 틀리지 않을 거란 자신감이 긴장을 없애주죠. 많이 풀어서 유형과 문제에 익숙해지는 게 최고의 공부입니다. 반면 화작문의 막내 문법은 개념 공부가 필요한데요. 문법은 널널한 방학 때 개념 정리를 한번 해놓는 게 좋습니다. 인강 같은 거 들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정리 한번 하자고요. 실제 시험에서는 보기가 나오는데 굳이 개념 공부해야 되냐고요? 하지만 개념을 아는지 모르는지는 시험장에서 큰 차이입니다. 개념을 미리 공부해두면 함정선지에 걸려들 확률도 적어지고 이미 아는 내용이 나왔을 때 시간도 단축할 수 있죠. 이 시간을 문학과 비문학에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도 벌었겠다. 수능 국어의 오답률 빌런 독서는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독서 파트에서 중요한 건 독해력 그리고 문제풀이 능력입니다. 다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독해력이 그냥 열심히 문제만 푼다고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문 하나를 풀더라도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시를 하나 보죠. 지문 하나가 있으면 그 지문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파악하고 핵심 주제를 알아내는 게 기본입니다. 이런 식으로 글을 읽고 분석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글을 예측하면서 읽을 수 있죠. 이 지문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겠구나 하고 말입니다. 또 글의 구조가 머리 안으로 들어오면 글 읽다가 글의 내용을 까먹는 경우도 많이 줄어듭니다. 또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문제까지 풀어내려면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하는데요. 가장 처음에는 문제 선지들마다 답의 근거를 찾아보세요. 틀린 그림 찾기랑 비슷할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여러 가지 지문 속 개념을 문제를 푸는데 엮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건 강력한 독해력이 바탕이 되어야 하죠. 마지막으로는 출제자가 어떻게 매력적인 오답을 만들어내는지까지 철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을 알게 되면 다음부터 틀릴 확률은 떨어지겠죠. 지금까지 잘 받아 적었나요? 이제는 끝판왕 문학 차례입니다. 다들 문학은 감이라고 하던데 그 감 때려잡는 법 알려줄게요. 먼저 문학은 기출 문제풀이를 시작하기 전 기본적으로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갈래별로 필요한 문학 개념어 그리고 감상 방법을 터득하는 건데요. 이런 건 개념 인강을 들어도 되고 문제집마다 정리해놓은 걸로 공부해도 됩니다. 이걸 배운 다음에는 기출 지문과 문제를 많이 접하는 게 끝입니다. 엥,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근데 이 지문과 문제를 완벽하게 공부해야죠. 특히 문학 문제는 답의 근거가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문학 문제 틀리면 왜 틀린지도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친구들도 많죠.
안녕히 계세요.
이제부터는 그러지 말자고요. 문학만큼은 해설을 씹어먹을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해야 합니다. 실제로 몇 년 전부터 해설이 자세한 국어 기출 문제집이 유행이었죠. 제 친구도 해설하면 뒤지지 않는데요. 이걸로 혼자 문학 기출 풀 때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알려줄게요. 먼저 어려웠던 문학 작품이 있으면 화자의 정서, 인물 관계, 작품 구성을 통해 빠르게 이해해봅시다. 예를 들어 시 문제는 인물의 정서와 상황, 소설 문제는 인물 간의 관계가 중요하죠. 많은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고전 시간은 현대어 풀이를 소리내 읽어보며 친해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영원히 친구하자.
지문 분석이 끝나면 선지들을 공부해야 하는데요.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문제는 맞췄더라도 애매했던 선지들을 모두 체크해서 답지를 확인하고 근거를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매력적인 오답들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대비해놓는 게 가장 좋겠네요. Who? I'm Korean. Why study English? 영어 영역 공부법. 수능 영어를 푸는데 가장 중요한 네 가지를 꼽자면 저는 어휘, 문법, 구문, 논리력을 꼽고 싶은데요. 이것들이 왜 필요하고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휘는 그냥 단어 외우란 소리입니다. 본인이 하위권이든 상위권이든 단어는 수능 영어에서 빠질 수 없어요. 수능 볼 때 모르는 단어가 안 나오는 게 베스트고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문맥상 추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단어를 엄청 많이 알아야겠죠? 근데 단어 외워도 외워도 매일 까먹잖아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외워봅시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공책 하나에 나만의 단어장을 만드는 건데요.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이 공책에 옮겨서 매일 삼십 분씩 외워봅시다. 그리고 한 주 단위로 반복 학습을 하는 거죠. 또 책 하나 다 외우면 처음부터 반복하면 됩니다. 이러면 까먹어도 계속 다시 외울 수 있겠죠? 근데 단어를 다 외웠는데도 문장이 안 읽히네? 이때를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문법 공부와 구문 공부죠. 사실 문법을 이미 어느 정도 아는 학생이라면 수능에 자주 나오는 문법 유형만 따로 공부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문법을 아예 모르는 학생들은 글을 읽기 위해서라도 문법을 제대로 배워야 하는데요. 문법은 글을 읽기 위한 기초공사입니다. 어떻게 문장이 만들어지는지 알아야 해석이 되는 거죠. 이후에 배워야 하는 게 구문인데요. 구문은 부드럽게 글을 읽는 힘을 길러줍니다. 수능에 나오는 엄청 복잡한 문장들을 해석할 수 있게 해주죠. 이건 수능 구문 정리해둔 인강이나 강의 들으면 컴팩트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문법도 구문도 다 배웠으니 문장 해석해야지 하는데 글이 뭔 소린지 이해가 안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삼 점짜리 킬러 문제의 지문들을 읽을 때 말이에요. 이때 필요한 게 논리력입니다. 엥, 논리력? 그게 뭐야 형? 토익 같은 시험이 일상 영어, 사무 영어를 다룬다면 수능 영어는 논리력을 묻는 영어에 가깝습니다. 왜 외국인들 보면 수능 영어 엄청 어렵다고 하잖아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이게 다 수능 스타일 논리 구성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런 논리력을 묻는 문제로는 빈칸 추론, 문장 삽입, 어휘 선택이 대표적이죠. 이러한 논리력을 기르려면 결국 기출문제를 풀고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근데 누누이 말한 것처럼 풀어서 채점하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문제를 풀고 나면 지문 구조를 파악해야죠. 수능 영어의 지문들은 역접, 재진술, 비유 등 다양한 논리적인 전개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어려운 문제일수록 추상적인 말들 빙빙 꼬아가면서 얘기하는데 결국 글의 핵심 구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구조나 논리가 보이면 해석해도 뭔 말인지 몰랐던 문장 뜻이 보일 겁니다. 이후엔 글도 이해가 되겠죠. 이런 논리적인 독해 방식이 몸에 익으면 나중에는 빈칸에 들어갈 문장을 시원하게 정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답 찾았다고 끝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오답인 선지들은 왜 오답인지 논리적으로 체크해봐요. 이런 디테일과 꼼꼼함이 시험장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후! 다 왔다! 조금만 힘내서 들어보자. 탐구 영역 공부법, 사회탐구! 탐구는 먼저 사회탐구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사탐, 그거 개념 달달 외우고 문제 많이 풀면 끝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제 제가 뭔 말할지 감이 올 텐데요. 네, 기출 분석해야죠. 그리고 개념도 똑똑하게 공부해봅시다. 보통 수능 사탐 개념은 주로 고삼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학원과 인강을 통해서 다져놓습니다. 이때 개념 정리하면서 나만의 단권화 노트를 만들어두자고요. 노트 하나 사서 개념 정리하고 일 년 내내 무한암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개념 정리할 때 단원과 단원 사이에 공간을 많이 남겨두세요. 일 년 동안 단원별로 신유형, 심화 내용을 배우면 거기 추가해야 합니다. 여기서 신유형, 심화 내용은 뭐냐고요? 그해 육, 구월 모의고사에 등장한 새로운 유형들, 이비에스 연계교재 심화 내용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사탐은 수능 킬러 문제가 여기서 종종 나오니 완벽하게 해두자고요. 개념 노트 다 만들었으면 다음은 기출문제 푸는 건데요. 문제 풀면서 기출 경향을 파악해봅시다. 최근에 어떤 유형들이 많이 나왔는지 알면 그해 수능을 예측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올 수능부터 사탐 교육과정이 개정됐다고는 하지만 자주 나온 유형들은 여전히 나올 확률이 높겠죠. 다음은 기출선지의 표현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출제자가 어떤 표현을 자주 쓰는지, 출제자가 어떻게 매력적인 오답 선지를 만드는지 분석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애매했던 선지, 본인이 틀린 선지들은 아까 말한 단권화 노트에 추가해 놓읍시다. 나중에는 개념, 신유형, 오답 선지를 모두 정리한 이 단권화 노트가 여러분의 수능 보러 가는 길을 든든하게 해줄 거랍니다. 후! 탐구 영역 공부법, 과학탐구! 수능 과탐은 과목별로 공부법의 차이가 있다고 알려졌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화학, 물리는 응용 위주 과목, 생명과학, 지구과학을 암기 위주 과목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결국 공통적으로 이해를 바탕으로 자료를 해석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문제는 많은 학생들이 개념을 처음 배울 때 이 개념이 어디에 어떻게 쓰일지 감이 안 잡힌다는 거죠. 이게 뭔 개소리야? 그래서 저는 개념과 수능 문제풀이를 함께하는 걸 추천합니다. 개념 공부와 기출문제 풀이를 세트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해당 단원에서 나온 기출문제에 어떤 개념들이 쓰이는지 알게 되면 다시 개념 공부로 돌아왔을 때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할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걸 계속 반복해보면 이 개념은 이렇게도 쓰이고 저렇게도 쓰이네 하면서 완전 입체적으로 이해하게 되죠. 자, 그럼 이 개념 공부와 문제풀이 세트를 엄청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개념 이해도 잘 됐고 자료 해석 능력도 생겼어요. 그러면 다 끝난 건가요? 아닙니다. 과탐에도 무한 암기와 체화가 필요합니다. 시험장에서 삼십 분 안에 무려 이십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거기서 하나하나 다 이해하면서 풀고 있으면 시간이 모자라겠죠? 과목별로 자주 출제되는 상황과 그래프는 그때그때 분석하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파블로프의 댕댕이처럼 풀이법이 바로 튀어나와야 합니다. 여기서 시간을 단축해놔야 이십 번 같은 킬러 문제에서 온 힘을 쏟을 수 있는 거랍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기출 문제도 많이 풀어봐야겠고 여러 상황과 유형에 대한 암기가 필수적이겠죠. 마지막으로는 수험생활 동안 본인만의 과탐 실수 노트를 만들어봐요. 과탐은 짧은 시간 내 빠르게 풀려다 보니 계산 과정에서 사소한 실수가 많이 발생합니다. 본인이 실수한 개념이나 과정이 있다면 이를 다 적어놔봐요. 시험장에서 같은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후! 와, 오늘 영상 엄청 길었죠? 수능 공부 막 시작했을 여러분을 생각하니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졌어요. 사실 더 드리고 싶은 리얼 꿀팁도 많았는데 최대한 핵심 내용들만 담은 거랍니다. 아, 오늘 절 도와준 full수록도 고마워요. 해설이 자세한 덕에 오늘 제가 설명하고 싶었던 것들을 말끔히 알려줄 수 있었습니다.
아주 좋소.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좋은 책 인정. 풀면 풀수록, 아니 full수록 풀면 정말 도움되겠어요. 그러면 다들 구독하시고 대학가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